우리는 종종 생각합니다. 왜 삶은 이렇게 복잡하고 힘든 걸까? 왜 하루하루를 견디는 것이 이토록 고된 걸까? 젊을 때는 꿈을 좇느라 바빴고 중년이 되자 책임과 현실이 발목을 잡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살아온 시간보다 살아갈 시간이 더 적어진다는 사실 앞에 우리는 자주 멈춰 서게 됩니다. 그런 우리에게 독일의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는 조용히 말을 건넵니다. 그는 화려한 인생을 노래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인생의 고통과 무게를 정면으로 바라보며 그 안에서 삶의 진실을 찾아갔습니다. 고통은 삶의 본질이다. 쇼펜하우어의 이 말은 처음 들었을 때 낯설고 차갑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곱씹을수록 현실을 정직하게 마주하는 그의 시선이 묵직한 울림을 줍니다. 삶이란 늘 행복할 수 없고 오히려 고통과 불안, 실망이 기본값일지도 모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자주 지치고 때로는 삶이 버겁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그 고통이 잘못된 것이 아니라 그 자체로 삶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덜 흔들리고 조금은 담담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인간은 행복할 때는 자신이 존재하는 것을 의식하지 못한다. 이 말은 무심한 듯 하지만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불행할 때만 자신의 삶을 유독 또렷하게 느끼곤 합니다. 슬픔과 상실은 우리의 감정을 흔들고 그제야 우리는 나라는 존재를 마주하게 됩니다. 반대로 행복은 너무 조용하게, 너무 자연스럽게 스며듭니다. 평범한 하루, 따뜻한 밥 한 끼, 누군가의 미소, 이런 순간들 안에서 우리는 행복했지만 그 순간에는 그것이 행복이라는 걸 잘 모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은 지나고 나서야 깨닫게 됩니다. 아, 그때 나는 참 좋았구나. 쇼펜하우어의 이 말은 지금 내 곁에 있는 소중한 일상에 대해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타인의 의견에 신경 쓰는 것은 자유를 포기하는 것이다. 중년이 넘어가면 우리는 더 이상 누군가에게 인정받기 위해 아등바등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서서히 알게 됩니다. 삶의 절반을 지나오며 우리는 수많은 시선을 견뎌왔고 때론 그 시선 속에 진짜 나를 감춘 채 살아오기도 했습니다. 이제는 묻고 싶습니다. 나는 진짜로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었는가? 아니면 누군가의 기대와 시선을 좇으며 살아온 건 아니었는가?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에 집중하기보다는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 그의 말은 위로이자 경고입니다. 이제는 외부의 소음보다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살아야 한다고 말이죠. 살다 보면 우리는 어쩔 수 없이 고통을 만납니다. 하지만 그 고통 속에서 우리는 더 깊어지고 더 단단해지며 비로소 나를 사랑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은 어쩌면 무거울 수 있지만 그 속에는 삶을 지탱하는 단단한 지혜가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인생의 조건 앞에서 통제할 수 있는 나 자신에게 집중하라고. 지금 이 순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조용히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나에게 솔직해지는 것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 한편에 작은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걸 내려놓고 쉬고 싶은 날, 쇼펜하우어의 말 한마디가 당신에게 따뜻한 숨처럼 다가가길 바랍니다. 삶이 고단한 날 생각나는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